탈모라고.
음...
마지막 제 머리털 있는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갖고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
근데 약은 솔직히 지금 그러니까 탈모 없어도 먹는 게 나, 나아요?
<clears throat> 봐봐요, 다시.
아, 주말에 그 말해가지고 계속 신경 쓰여가지고.
아, 전혀 전혀 신경 쓸 정도.
그냥 같이 클리닉 한번 가는 거 어때요?
충성충. 같이 갈래요 한번? 걱정되면?
좋죠. 진료라도 한번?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약들, 먹는 탈모약 아보다트입니다. 피나스테리드, 카피약, 모모페시아, 모나르젠 뭐 이런 것도 먹고 그랬는데 두타스테리드로 바꿨습니다. 좀 더 센 걸로. 왜냐?
음,
내년에 곧 서른이기 때문이죠. 다음, 로게인폼. 두피에다가 바르는 것 중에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유일한 제품은 미녹시딜밖에 없습니다. 미녹시딜의 한 형태예요. 이렇게 짜서 쓰는.
음.
그러니까 요렇게는 기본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거. 요 두 개.
국민조합.
국민조합. 근데 난 이제 예방을 하고 싶어. 탈모는 아닌데. 아니면은 이렇게 이미 먹고 있는데 더 뭔가를 하고 싶어. 보조적인 수단, 요 케라시드.
네.
얘는 영양제예요. 맥주 효모랑 비오틴이 들어간. 요거는 뿌리는 피나스테리드. 먹는 탈모약 있잖아요. 뿌리는 버전도 있다 이거예요. 비싸고 효과가 먹는 약보단 좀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두피 scaler. 아무 제품이나 쓰셔도 돼요. 전 이거 올영세일 때 하길래. 근데 이거 scaler 할 때 두피 팩도 같이 해요. 이렇게 각질 같은 거 많은 사람들 있죠? 그럴 때 되게 좋다.
음.
지루성 두피염이나 약간 염증 두피에 있는 사람들은 요거는 너무 두피에 많이 오랫동안 하지 말 것. 요거는 두피 트리트먼트 토너 같은 건데 중요도는 많이 떨어진다. 근데 그래도 그냥 신경 쓰이니까. 여기는 약이고요, 얘는 영양제고요, 여기부터 화장품이에요. 만약에 이거 부작용이 걱정이 되면은 얘는 얘로 대체 가능. 신촌 모발의원이라고 되어 있죠? <laughs> 탈모빔 맞을 준비 됐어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촬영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약간 여기가 살짝 약해요. 여기 정수리 쪽 살짝 약하고, 그리고 가르마 쪽이 이게 밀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조금 이제 약해지더라고요.
저는 약 복용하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신 거고,
딱 사 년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미녹시딜도 쓰고 계세요?
미녹시딜은 로게인폼으로 쓰고 있고.
탈모약이 드라마틱한 효과를 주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드신다면 더 심해지지 않는다. 육십 배로 확대를 해서 이제 봐드릴 건데, 어, 기준은 여기다. 내 뒷머리에 비해서 어딘가가 부족한 게 탈모다.
이번 주 잠 많이 못 자는데 어떡해?
이제 뭐 그리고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심한 편도 아니시고
안 돼! 어, 빨갛다.
각질도 많아요.
왜 이렇게 빨개요?
샴푸 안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아, 오늘 안 했죠.
하얗게 이렇게 껴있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이제 피지예요.
어차피 뒷머리는 숱 많겠지 이러고 좀 대충 한 감도 있어요.
이게 내 정상적인 이제 밀도와 두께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도 가는 머리카락들은 되게 많아요.
다운펌을 제가 많이 해가지고.
가늘어진 머리카락은 뒤에서 보이는 건 빠졌다가 이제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일 수 있다. 그리고 머리카락 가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갈색으로 보이고.
제가 근데 지금 약간 더워서 빨개진 걸 거예요. 라고 얘기해 주세요, 제발.
문신도 하셨네.
문신 예전에 했었어요.
이게 이제 문신하신.
맞아요, 맞아요.
여기 머리카락 색깔이 갈색, 검은색, 갈색, 검은색 막 되게 이렇게 다 섞여 있는 거 보이세요?
오, 예, 예. 예. 왜 이렇게 갈색이 많아요?
다시 뒤를 가볼게요.
예.
여긴 어때요?
여기 검은 게 더 많아요.
가늘어진 머리카락들은 멜라닌 색소도 부족해져서.
안 돼! 빽빽한 곳은 검정이 많다.
어.
근데 여기를 이제 다시 가보면,
안 돼!
근데 이제 오 년 동안 약을 안 드시고 훨씬 더 심했겠죠.
더. 오우씨.
여기가 이제 더 신경이 쓰인다고 하셨는데 대부분 갈색이죠.
예, 왼쪽이 더 신경이 쓰여요. 아, 그러네. 전, 저는 원래도 집안이 자연갈색 유전자가 좀 많은데 그거랑 상관없이 멜라닌 색소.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얇은 사람들은 갈색모가 많아요.
아.
전체적으로는 초기다.
안 돼!
어, 중기부터 이제 까지기 시작해서 초기는 그냥 치료를 꾸준히 유지하시면 되세요.
와, 모발 이식해야 되나요?
중기부터는 저는 모발 이식을 추천드려요. 누가 봐도 비어 보이니까.
아, 근데 유지 그래도 나름 잘 하고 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유지 잘 되고 있으신 거예요. <laughs> 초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암은 초기에 뚝 떼어내면 완치. 근데 탈모는 어떻게 되느냐? 아, 나 치, 치, 좋아져서 치료 안 해도 될 것 같아 하면 다시 진행이 되더라. <laughs> 만성적인 거예요, 만성적. 탈모도 미용적인 면에서는 만성질환이다.
그러니까 이건 미용이 아니라 질환이에요, 질환.
그래서 치료는 수술이 아닌 것과 수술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수술이라는 게 모발 이식이에요. 중요한 거는 심은 데만 난다. 이식 후에 그러니까 사천모 생겼으니까 치료 안 해도 될 것 같아. 훨씬 채워져 보여. 하면 어떻게 되느냐? 원래의 머리카락들이 탈모가 진행이 된다.
음.
치료적인 측면에서 약. 치료는 질병이 발생해야 치료를 하는 거지, 예방적인 차원에서 치료약을 먹을 필요는 없다.
어, 되게 중요한 말씀이네.
예방적인 조치를 해야지.
왜냐면 아, 약간 요새 비는 것 같은데 예방 차원으로 먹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치료라는 건 질병이 걸려야 치료를 하는 거지, 예방이라는 건 탈모 샴푸라든가 생활습관 개선, 치료랑 예방은 다르다.
음. 음.
그리고 효과를 빠르겠지 기대하면 안 된다. 껍데기에도 써 있어요. 이런 문구 있는 거 아셨나요?
어, 처음 봤어요.
한두 달 먹어볼 거면 안 먹는 게 낫다. 전혀 효과를 볼 수가 없다.
예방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좋을 만한 게 있어요?
모발 영양제라든가 뭐 비오틴, 맥주효모, 뭐 예를 들어 이제 눈에 좋은 루테인, 간에 좋은 밀크시슬 이런 것들을 챙겨 드시잖아요.
영양제? 네네.
그렇다고 눈병이 낫느냐, 그렇다고 간병이 낫느냐, 아니라는 거죠. 보조적인 수단으로 영양제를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 어머니처럼 좀 여성 탈모 좀 많이 오는데 그런 분들은 방법이 없네요.
음. 그러니까 치료를 하셔야죠. 이런 약을 추천드리진 않고, 왜냐면 이런 원리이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미녹시딜 같은 걸 이제 꾸준히 사용하시다든가, 예, 주사 치료.
미녹시딜 주사 치료나.
그리고 약에 대한 오해는 확률적으로 낮은 거니까.
드셔보지 않은 이상 부작용이 나타날지 안 나타날지 아무도 모른다.
맞아요. 좀 잘, 완전 괜찮습니다. A형 텐트.
음, 음. 생활습관 가속도라고 설명드려요. 자동차 브레이크 안 밟고 엑셀만 계속 밟으면 어떻게 되느냐? 몸이 망가지고 부셔져서 쉽게 빠지고 많이 빠지더라. 잠 못 자고 술 담배 많이 하고 두피 깨끗하지 않은데 막 몇 날 며칠 안 씻고. 근데 왜 가속도냐? 탈모 있는 데가 훨씬 비어 보인다. 이런 데는 안 비어 보인다는 거예요. 이 생활 습관하고 연결된 탈모는 일시적인 그런 탈모일 수 있다. 종류가 이제 세분화되는 거죠.
약이 가장 쉽고 접하기 쉬운 치료잖아요.
가장 저렴하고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카피약이 많잖아요, 요새.
음.
근데 괜찮아요? 많이들.
유효 성분이 같다. 약별로도 차이가 있겠지만 칠만 원에서 싼 건 뭐 만 얼마대 이렇게 이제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중간 정도의 약은 드셔라.
맞아요. 아.
첨가제가 다른다.
음.
너무 싼 약을 먹으면 부가적인 첨가제에 의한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 뭐 두드러기가 난다거나. 대부분의 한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카피약 먹는다고 생각해요.
그죠? 두피 토닉 같은 거 막 화장품에서도 이렇게 뿌리고 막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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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바르는 것보다 낫겠지만 그렇다고 효과가 있지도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어,
뭐 그게 진짜 유효 성분이고 흡수가 잘 되고 모낭까지 침투돼서 이제 영향을 준다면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겠죠. 병원 치료 방법도 되게 이제 다양하거든요.
아, 네.
스탬프 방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롤러 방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롤러 방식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어, 그니까. 예. 너무
두피의 손상이 훨씬 더 심하고 탈모가 더 심해진다.
그래.
이렇게 뿌리면 그냥 머리카락만 좋아지게 하는 거예요. 미녹시딜도 두피에 발라야 돼요. 두피 있네요.
오, 잘 나온다.
다이소에서 이런 팩붓 파는데 이걸로 찍어서 이제
이야, 이거 참신한데?
사이사이 바르시면 손도 안 닦아도 되고 어, 훨씬
오.
어.
더 넓은 면적에 잘 바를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야, 이거 완전 꿀팁이다. 네.
마른 두피에 써야 돼요. 모든 미녹시딜은.
아.
만약에 약을 복용하다가 부작용이 좀 심해지면은 약을 중단을 해야 되나요?
음. 어, 중단하시는 게 맞다. 일단은 약을 중단해 보시고, 그 카피약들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본인한테 맞는 저는 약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음.
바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어.
아, 아까 말씀하셨던 지루성 두피이라고 꼭 탈모는 아닐 수 있다는.
어, 그렇죠. 지루성 두피는 말 그대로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루성 두피염은 염자가 붙었잖아요.
네. 네.
염증까지 생긴 거예요.
탈모가 꼭 될 이유는 없는 거네요.
그죠? 두피 타입에 따라서 탈모가 되는 건 아니다.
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염증성 탈모 이런 건 발생할 수 있겠죠.
아.
남성형 탈모가 발생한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민간요법 같은 거는 효과 없어요. 막 이렇게 아저씨들 브러쉬로 이렇게 톡톡톡 <laughs> 이렇게 치고.
어, 왜? 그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어, 자극을 주는 거니까.
아. 검은 콩 먹기 이런 거는
많이 먹으면 좋겠죠. 한 번에 뭐 일 톤 뭐 이렇게.
일 톤이요?
그리고 샴푸하실 때 두피까지 깨끗하게 이렇게 스크럽 하듯이 해줘야 돼요.
네. 네, 네, 네. 두피 scaler 써, 저 일주일에 한 번씩 쓰는데 괜찮아요? Scaler 같은 거?
괜찮은데 각질은 좀 있네.
원래 약간 상우님이 이마가 좀 넓은 편이긴 해요. 이거는 근데 예, 생김새.
생김새라는 거죠, 생김새. 네.
근데 이쪽은 약간 얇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어!
아 근데 여자친구가 정수리가 예전보다 좀 빠진 것 같다고 했다는 거예요.
네.
가마가 있어서 원의 중심은 비어 보일 수밖에 없다.
그지? 네, 네, 네. 음.
어, 깨끗하시네.
어. 근데 이렇게 빨간 거는 원래 좀 민감.
이, 이게 이제 민감성이고, 피지, 피지 보이죠?
어, 피지다, 피지. 피지. 어, 모세, 미세혈관들이 다 보인다.
어, 진짜.
얇고 예민한 피부라서 그런 거예요.
어, 앞쪽이 확실히 더 갈색이다.
네. 그리고 요런 데는 이제 빠진 구멍.
상우님은 확실히 엠자를 조심해야겠다.
대부분 갈색이죠.
와, 그냥 염색인데요, 이거?
조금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 거죠.
어,
가운데 한번 봐볼게요. 가운데.
네.
어, 신기하다.
뒷머리랑 비슷하죠, 여기는.
아씨.
그러니까 M자 탈모 있으신 분들을 저는 가운데 꼭 같이 봐드려요. 이, 이쪽을 조심하세요.
어디요? 이쪽이요?
양쪽 다. M자는 양쪽에서 보통 진행되지.
아,
약간은 M자가 약간은 있다. 마찬가지로 이제 남성형 탈모라는 거고.
약 같은 거는 먹을 단계는 아닌가요?
어, 추, 추천.
추천?
추천.
아, 추천이요?
네. 추천은 한다.
나이스.
저 모나드 저거요.
네. 피나스테리드 계열의 그런 이제 약을 추천한다.
<laughs> 그리고 먹는 거에서 부작용이 걱정되는 분들이 또 저기 핀주베도 뿌리잖아요.
핀주베는 약은 먹었을 때 이제 전신으로 이제 흡수가 되겠죠. 부작용이 훨씬 더 나타날 확률이 높다. 그래서 걱정이 돼서 이 핀주베라는 게 나온 거겠죠.
탈모약이 여성분들이 만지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네. 아, 예.
아우.
근데 그게 요즘에도 그런 건가요?
아, 예. 맞아요. 임신 가능한 가임기 여성들은 절대 만지면 안 된다. 처방도 안 해드리는데, 만약에 이제 남자아이를 가진 여자가 만지거나 먹거나 해도 디에이치티 수치가 떨어진다.
와.
네, 나올, 아,
기형 출산 확률이 높은 거죠. 남성의 성기를 발달시키는 게 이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인데, 그게 결국 줄어들면 남자의 이제 성기가 뭐 약간 어, 작아진다거나 여, 여성처럼 변한다거나 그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투... 근데 그럼 약을 먹고 뽀뽀하는 건 상관없는
음.
어, 예, 상관없어요.
거죠?
그건 상관없는데 손 똑바로 닦아야 돼, 약 먹고.
아,
머리카락이 나는 게 평생 동안 뭐 자라나는 횟수가 정해져 있다 뭐 이래서 흰머리를 많이 뽑으면은 거기가 막 탈모가 된다 이러는데
아, 아, 예. 그런 얘기가 있죠.
어, 진짜?
그럴 순 있다.
와.
어, 그게 진짜예요?
예. 머리카락을 뭐 배출할 수 있는 게 뭐 열 번에서 뭐 열세 번. 근데 이제 그 생장기라는 주기가 이 년에서 팔 년 정도 되거든요. 뽑는 행위는 교란시키는 거죠.
아,
교란시키면 횟수가 이제 줄어들기도 하고.
음, 탈모 관련된 샴푸 같은 건 또 쓰면 좋은 건가요?
아, 탈모 샴푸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방.
아, 탈모
예방.
현재 상태로 막아주는.
아, 그럼 머리 말릴 땐 뜨거운 바람보단 찬바람이 나, 찬바람.
찬바람. 왜냐하면 뜨거운 바람은 자극이 훨씬 더
열.
어.
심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찬.
가족 중에 탈모가 있으면은 탈모가 무조건 오나요?
음.
아, 맞아.
아,
저, 저 하요, 저 할아버지.
무조건 온다는 아니다.
탈모도 유전적인 요소가 결정을 하는 건 맞는데, 그런 유전자를 많이 갖고 있으면 결국 디에이치티에 공격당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다.
아,
근데 격세유전은 약간 정확한 표현은 아니네요.
그죠?
저희 아버지는 빽빽해요.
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흰머리랑 이제 탈모는 좀,
약간 다른 개념이죠.
음.
아,
흰머리는 노화다. 그러니까 흰머리로 바뀐 거지, 탈모는 빠지고 가늘어진 거기 때문에 개념이 약간 다른 거죠.
아, 음,
화장품 중에 막 에스엔에스 광고에서 막 여름 같은데 두피열을 내리는 게 중요하다면 칙 막 이런 거, 그게 과연 효과가 있을지.
아, 맞아.
어, 그러니까 저는 두피열이 탈모를 조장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건 아니고, 탈모이신 분들이 두피열이 많다.
아.
그리고 두피도 바로 만져지고 더 예민해지고 더 열이 쉽게 느껴지고 할 수밖에 없다.
음.
그러니까 원인 결과가 약간 다른 거죠.
음.
다운펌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는 좀
어, 그렇지. 다운펌은 두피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바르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그러면 두피 얼마나 안 좋겠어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윤닥터님의 모든 정보 꼭 한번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탈모인지 아닌지 아니면은 그걸 좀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이런 걸 정확하게 알려면 탈모 의원 오는 게 짱이다. 이런 걸 봐야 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댓글에서 구독자님들 물어보셨던 궁금한 사항들 다 물어본 것 같아. 너무 평소에 좀 요새 귀찮아서 사실 샴푸도 좀 대충 한 적도 있었고 약도 사실 좀 중간중간 안 먹고 그럴 때도 있었거든요.
음, 음.
귀찮을 때는. 어 근데 큰일 날 짓을 제가 하고 있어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laughs> 이제 다시 똑바로 살아야지.
이제부터 뚜껑 싸움이잖아요.
아, 사십 대부터는 뭐다? 뚜껑 싸움이다.
어땠어요, 오늘?
그렇게 보면은 너가 왜 탈모냐, 뭐 기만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또 막상 이렇게 카메라로 보니까 얇아졌다고
아,
음.
하니까 걱정되고, 그리고 진료비가 그렇게 막 비싸진 않았잖아요.
음,
그래서 가실 수 있는 분이면 가서 한번 상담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진짜 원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꼼꼼하게
맞아
맞아, 맞아,
말씀해
맞아.
맞아.
진짜 섬세하게 잘 알려주시더라.
주셔가지고.
그 약간 병원 가시는 것 자체가 조금 걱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계시는데, 왜 피부 여드름 나면은 피부과 가잖아. 그래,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모발도 걱정이 되면은 가보는 거야. 모발 의원, 탈모 의원 써져 있는 그 글씨 때문에 안 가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음,
근데 전혀 그런 거 아니고, 저도 오늘 가보니까 여기는 그냥 피부 고민했을 때 피부과 가는 거랑 똑같아. 그냥 전혀 부끄러워할 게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해결책이 다 나오잖아.
음,
되게 합리적으로 난 잘 알려주셨다고 생각하는데.
음. 그런 의미에서 탈모 샴푸 추천 하나만 해주실래요?
자, <laughs> 브랜드로 하면은 난 닥터포헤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여전히 잘 쓰고 있거든.
음,
닥터포헤어 주변에 추천해줬을 때 아, 난 그거 별로던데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못 봤어요. 약산성으로는 트리셀? 오늘 도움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만 좀 부탁드리고 한번 꼭 병원 가보세요. 뚜껑을 지키자.
음.